안녕하세요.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입니다. 오늘은 던파 모바일 close beta, open beta 같은 close beta를 한번 체험해 보려고 해요. 지금 던파 모바일이 close beta를 하고 있습니다. 한 6시간 정도? 대충 하루라고 할게요. 그냥 하루 정도 지금 하고 있는데, 꽤 괜찮게 잘 만든 것 같아요. PC판을 기반으로 해서 꽤 PC판과 비슷하게 잘 만든 것 같고요. 공중에 띄울 수도 있고 콤보도 되고 나름대로 잘 만들었습니다. 조금 모바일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축소해야 되거나 바꿔야 되는 부분들도 있긴 한데 그런 거를 빼면은 꽤나 잘 만들었습니다. 지금 제가 엘레멘탈 마스터를 하고 있는데 다른 직업들은 모르겠는데 마법사는 전직이 지금 마도학자와 엘레멘탈 마스터 두 개밖에 없는 걸로 되어 있어요. 제 주력 캐릭터인 뱀애가 없는 게 좀 아쉽긴 한데 그거는 차후에 추가가 될 것 같으니까 추가가 되면 좋겠죠. 이렇습니다. 이게 지금 콤보도 어느 정도 가능하고 공중에 띄워서 때리는 것도 가능하고 지금 마법사니까 지금 대충 이 정도로만 보여드리고 있는데 아마 다른 캐릭터들은 훨씬 다채로운 액션을 펼치고 있을 거예요. 제가 마법사밖에 지금 안 키워갖고 <laughs> 현재 전직하고 몇 내 못 올렸거든요. 지금 시간이 별로 없었고 저도 한 10시서부터 시작했어요. 지금 11시 한 반 정도 됐는데 이게 12시까지만 오픈 베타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영상 하나만 딱 찍고 이제 끊으려고요. 저도 이런 식입니다. 콤보도 가능하고 굉장히 PC판에 근접해서 잘 만든 것 같아요. 나중에 지금 스킬 트리라든지 그런 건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나와 있는지. 지금 퀘스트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아, 됐어. 마을 갈 거야. 마을로 돌아갈 거야. 마을로.
네, 캐릭터의 스킬 트리 한번 봅시다. 스킬 트리 보시면은 웬만한 스킬들이 다 있어요. 여기 칠링 펜스도 있고, 여기 영상이 나오죠. 칠링 펜스. 그리고 이런 것도 있고요. Sunburst, 그리고 Flame Volcano, 그리고 Thunder Calling, Night Hollow. 정말이지 결장에서 보면 짜증나는 스킬들 많죠. Arctic Fist, 그리고 여기 각성 스킬까지 있습니다. 굉장히 잘 구현되어 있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아마 결장에서 쓰는 그 일반적인 스킬들, 그런 스킬들까지는 웬만큼 구현을 해놓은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인벤토리 창인데 각 부위마다 다 있고 아바타도 있고 이런 거 봐서 나중에 아바타 장수를 많이 해먹을 것 같죠. 결투장도 있어요. 등급전, 뭐 수련장이라든지 자유전장, 주전 난투 같은 결투장도 있으니까 재밌겠네요. 결투장까지. <laughs> 여기에 일단 해제를 좀 하고 받을 거 받아볼까요? 오픈하면 뭐가 이렇게 왔지? 근데 이게 뭐 와도 지금 어쩔 수가 없는 게 어차피 오늘이면 끝나거든요. 뭐 똥파를 주고 있어. 그리고 자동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 아, 자동 장착이 아니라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옷보다 방어력이 높은 게 있으면 오른쪽 아래 떠요. 그래서 그걸 눌러주면은 장착이 바로바로 되죠. 그래서 크게 뭐 아이템에 대해서 크게 뭐 감별하거나 뭐 따로 이렇게 눌러서 보거나 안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채팅창 보면은 뭐 우리나라 사람 아닌 사람들도 꽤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영어로도 많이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고, 여튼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해본 결과로는 콤보가 꽤 된다, 결투장도 있다, 그리고 PC판과 어느 정도 비슷하다, 이 정도로 볼 수 있겠고요. 아직 구현 안 된 직업들이 꽤 있다 보니까 나중에 추가가 된다든지 아니면 정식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만 오픈할 때는 직업이 추가가 된다든지 그럴 것 같아요. 제가 마법사밖에 지금 안 해봤고 다른 거는 직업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마법사는 엘마와 마도학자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 짧게 그냥 한 바퀴 둘러본 거고, 어차피 이것도 오픈 베타 잠깐만 하는 거라서 그 제목에는 CBT라고 돼 있어요. 잠깐만 하는 거라서 이렇게 한 바퀴 둘러본 거고, 나중에 정식으로 오픈하면은 그때 또 한 번 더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seika빵이 세이카였고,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끝.